자, 이번에는 어, 둔근하고 우리 둔근 측면에 있는 외측광근 그리고 어, 티에프엘, 아이티밴드, 중둔근까지 스트레칭하는 거 하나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햄스트링 뒤쪽 어, 스트레칭하는 거 알려드릴 텐데, 자, 무릎을 이렇게 세우고 이 발을 반대편으로 이렇게 옮깁니다. 자, 그리고 가능하면 무릎하고 골반하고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넘겨요. 골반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얘를 밀어주기만 하면 찡겨. 그죠? 찡기죠. 얘가 넘어오지 않으니까. 그게 아니라 골반이 넘어가면서 와야 돼. 넘어가면서. 근데 너무 넘기기만 하면 허리가 걸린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걸 많이 해보면 감이 잡혀. 넘어가다가 이제 허리가 뜰 것 같아. 거기서 얘를 살짝 잡아주고 이 자체를 눌러서 우리 둔근 요 라인이 늘어날 수 있게 그대로 호흡 내쉬고. 그렇죠. 다시 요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살짝 더 올라갔다가 여기서 그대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라인이 다 늘어난다. 어디? 아이티밴드, 티에프엘, 중둔근, 이상근, 이 둔근 쪽에서도 측면 쪽에. 그러니까 대둔근도 스트레칭이 돼. 호흡 마시고 천천히. 자, 어깨가 뜨지 않는 걸 봐야 돼. 몸통이 회전되면 안 돼. 천천히. 다시 호흡 마시고 크게. 더 나아가서 거의 무릎이 바닥에 닿을 정도 갈 때는 내 허리에 있는 다혈근까지도 늘어난다. 그러니까 요 라인을 다 풀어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한 호흡에 한 번씩, 한 호흡에 한 번씩 내려가서 무릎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갑니다. 그럼 어디가 제일 당겨? 어, 쫙 다 당겨. 근데 이걸 하다 보면 누구는 허리, 누구는 힙에 더 많이 걸린다. 이렇게 풀어주고, 지금은 요 허리서부터 측면 라인이면 이번에는 요 밑에 라인은 얘만 이렇게 뻗어주면 돼요. 뻗어서 그대로 밀어주고. 괜찮죠? 그럼 더 내려와. 내려와서 또 밀어주고, 또 내려가서 밀어주고, 무릎 핀 상태에서. 지금은 이제 유연하니까 걸리는 게 없지만 한번 이 상태가 되면 악 소리가 나요. 왜? 여기 신경 지나간다고 그랬잖아요. 신경을 쫙 스트레칭하면 짜릿짜릿하고 막 찌릿찌릿하다고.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여기서부터 밀어주고, 잘 되면 조금 내려가서 또 밀어주고, 잘 되면 또 내려가서 또 밀어주는 거예요. 마지막은 바닥까지 내려가서 베드에서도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고관절굴곡이 완전 쉬워지게 되죠.